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들과 우리 회원들을 축하합니다. 유네스코 앙상블 감독 박성규입니다. 저는 세계 전기자동차 엑스포 음악 총감독을 맡고 있는 리더 박성규입니다. 들려드릴 곡목은 캐리비안 해적 되겠습니다. 캐리비안 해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신에게 실망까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대는 내 탓이지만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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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자 저 여자 만나겠지 즐겁겠지 너를 사랑해 사랑해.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 질 때 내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큰 것도 아니고 아주
회원님께 대한 시상입니다. 호명하는 회원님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윤현원 초대회장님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로패 제주 백록융합회 윤현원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확고한 신념으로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 중소기업 융합, 백록융합회에 남다른 애정과 관심을 가지시며 융합회의 발전과 친목도모하는 데 지대한 공이 크셨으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20년 7월 17일 중소기업융합 백록융합회 회장 유성환. 공로패 제주 백록융합회 김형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꽃다발 증정과 기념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번 보시고요. 다시 한번 한 번 더요. 약간 스마일 하나 둘.
다음은 제주 백록융합회 상조이사 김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기념 촬영해 주시고 꽃다발 줘주시고. 예.
자, 인사 한번.
예.
한번 주시고요. 예. 여기요. 저기요. 조금 더. 자,
우리 이 기가 우리 유성환 회장한테 넘어가는 순간 백록은 무수히 발전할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자, 유성환 회장님의 군대에서 지휘봉과 같은 명패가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전달하세요. 꽃다발도 증정해 주세요. 꽃다발 갖고 계신 분들 전달하셔도 됩니다.
잠깐만 보여주세요. 자, 신랑 보시고요. 회장님 조금만 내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회장님. 자, 스마일 살짝.
다짐을 들어보는 순서입니다.
이거 참 약간의 대인기피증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떨립니다, 이거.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백록유학회 7대 회장으로 취임식을 하게 된 유성환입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 귀하신 손님들 모셔놓고 대접이 참 미진해서 제가 너무 죄송스럽고 송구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도 불구하고 우리 저희 취임식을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을 해주신 우리 김항도 도의원님, 또 중소기업 진흥공단 정경훈 본부장님, 또 제주연합회 이정엽 회장님, 각 단위 연합회 회장님 및 임원분들, 또 특히 멀리서 안동에서 이렇게 멀리 방문해 주신 우리 윤정철 회장님과 그 임원진분들, 또 제가 따로 또 존경하고 항상 배우고 있는 제주권투위원회 강재옥 회장님, 그 부회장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좋은 날에 이렇게 안동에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더더욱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소유는 우리가 말하는 요즘의 리더다. 좀 전에 우리 유 회장님이 리더에 대한 얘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언급했기에 저도 저의 그 부분에 대한 소신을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지금 상황이 현재 시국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지러운데 정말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10대 유성환 회장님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한 분 한 분이 진짜 진심 어린 축하가 아니면은 올 수 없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쁜 시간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중소기업진흥공단이 코로나 이 사태에 따른 정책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축사로 발음할까 합니다.
순서는 우리 백록융합회와 작년에 MOU를 체결한 후 활발하게 소통하면서
얼른 자. 고마워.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배지 수여가 끝나고 꽃다발 증정을 해주시고 기념 촬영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내빈을 향해서 예, 서주시고 예, 사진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촬영합니다. 하나, 둘, 자, 한 번 더 합니다. 그대로 양옆.
융합대전은
자, 네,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
융합회 제7대 회장 취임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원님, 신태욱, 문성희.
저기 마스크 한 번만 네.
앞에 화이팅! 우리 백록이 한 번 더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자리인 만큼 그냥 화이팅으로 하겠습니다. 백록!
화이팅!